너무 많지.
어, 숨은 맛집? 저는 대구 사니까 경산까지 김밥 사러 절대 안 오는데 오늘 어, 한번 먹어보자 이래요.
아, 아, 그랬어요? 산 사람이 왔는데.
<laughs>
오다가 여기까지 왔네. 뭐가 있다고요? 이러니까.
앉으세요.
예예예. 예. 이거 또 나눠줘야 돼가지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다. 멸추도. 그죠?
멸치 하나 할까?
멸추 하나.
매운 거 하나 그래 할까요?
알아서
우리는 뭐 나만 그래서 밥 먹을 거니까.
오늘의 김밥은 손수김밥 백천점에서 사왔습니다. 이열. 이제 비주얼 꽉 찼죠? 맨 좌측부터 진미김밥, 이게 멸치 매운 고추김밥, 멸추김밥, 이게 제육김밥입니다. 옆에는 얼큰 북어 국물. 자, 퇴근 후 한 잔 즐기기. 자, 아우, 경산까지 갔다 왔더니 벌써 아이고 반나절이 지났습니다. 딱 점심시간대입니다. 맥주. 아, 가장 유명한 진미부터. 진미. 음, 음. 아, 사모당 어머니 김밥보다 확실히 요 진미 맛이 엄청 강하네요. 이 진미 자체가 간이 강합니다. 음. 진미 맛이 엄청나게 많이 나요. 음. 오이랑 진미, 아, 확실히 많이 납니다. 약간 매콤하고. 음.
이번엔 멸추. 고추는 매운 거 하실래요? 어, 안 매운 거 하실래요? 고를 수 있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매운 거 달랬습니다. <clears throat> 음, 멸치가 바삭바삭한 멸치. 음. 매운맛은 아직 안 올라오네요. 음. 확실합니다. 진미면 확실히 진미 맛이 나고, 멸치면 확실히 멸치 맛 나고. 아, 맵다. 지금 비도 내리고. 아, 좋다. 제육. 우, 터질 뻔. 우, 터질. 음. 오이 맛이 많이 나면서, 음, 제육 고기 맛까지. 음, 제육볶음맛. 여기 사장님이 다섯 시부터 김밥 재료를 준비하시고 그 다음부터 손님 오시는 대로 바로바로 싸는데, 아, 이 제육볶음 뽑고 멸치 뽑고 이렇게 하나봐요. 근데 이게 정말 딱 딱 딱 그 맛이 납니다. 음, 확실하게 느껴지는 맛. 어, 다 맛있네. 참치도 있고 크림 무슨 치즈인가도 있었고, 그 다음에 매운 김밥에서 이제 어묵, 매운 어묵이 들어가 있는. 음. 아유, 퇴근 후에 비도 내리고 고즈넉하니. 아, 이거는 거의 뭐 반찬, 반찬 수준의 김밥인데? 어, 밥이, 밥이 거의 없다 보니까. 아, 음, 그냥 딱 맛있는 김밥. 음, 세 가지 맛, 갖가지 맛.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진짜 다른 맛도 사올걸. 김밥이 늘 <clears throat> 양이 많아가지고 혼자 먹기 빡 이제 벅차다 보니까, 물론 지금 부모님도 드시고 계십니다. 제가 다 요거 몇 줄 사와가지고 부모님 더 훨씬 많이 드리고, 어, 저는 다 요 안주 할 만큼만.
순위를 매기기가 어렵네요. 취향 탈 것 같네. 근데 <clears throat> 사왔을 때 어? 여기 김밥 맛있네 할 것 같은 거는 오히려 저는 이 멸추, 이 멸추, 이 멸치가 바삭바삭하고 고추가 살짝 매우면서 이거는 오, 여기 김밥 맛있네, 어디 건데? 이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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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면서 <clears throat> 맛있네. 원래는 이 진미김밥이 맛있다고 해가지고 추천받고 간 건데 저는 멸추가. 음. 원래는 김밥집 가면 항상 참치가 들어있는 김밥 사거든요. 참치마요. 여기도 참치김밥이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 먹어보니까는 매운 김밥을 해서 매운 어묵이 들어가 있는 또또김밥 스타일이고, 요거는 사모당 어머니 김밥. 음. 그것도 궁금해지네. 얼큰 북엇국. 아, 이 김밥이 진짜 안주에 좋다는 걸 내가 요새 김밥 특집 하면서 음, 깨닫고 있습니다. 아. 다시 제육. 음. 아, 손수김밥 백천점. 내용물 튼실하고요. 어, 갖가지 김밥의 특색이 확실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 멸추 김밥 일 등, 요거 이 등, 제육이 삼 등. 다 맛있어요. 다 맛있기는. 이렇게 해서 저 혼자 마무리하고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